연야 통 안에 넣어, 통 안에 넣어. 연야, 엄마 뭐라 했어? 책 하나하나씩 통 안에 넣어주세요. 제자리 넣어. 응, 응. 통 안에 넣어주세요. 다 보고 통 안에 넣어야지. 어. 천천히. 응, 응. 응, 거기도 옳지. 접어서. 응, 걸렸어? 낚싯대 빼야지, 낚싯대 빼야지. 낚싯대 빼고. 응, 거기도 넣고. 응. 응, 이제 넣어. 안에 다 넣어. 옳지. 통 안에 넣어주세요. 빨리. 익은 거예요? 엄마랑 나가자, 연야. 맘마 해야 되는데. 연야, 북 어디 있어, 북? 북 어디 있어요?
공부할 거야? 여기서 방에서 공부할 거야? 그럼 엄마 맘마 할게. 엄마 열어줘. 엄마, 엄마 불러야지, 엄마. 이 엄마. 응, 엄마 열어주세요 해. 까봐. 아이고야.